빨간 깃털에 얇은 다리, 홍학. 얘들아, 오늘은 빨간 깃털에 얇은 다리를 가진 새 홍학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홍학의 영어 명칭은 flamingo인데 스페인어 플라멘코라는 단어에서 따온 말이야. 우리나라 말로는 불꽃새라고 해. 아무래도 홍학의 털 색깔이 붉은색이라 그런 이름이 붙은 것 같아. 홍학의 주먹이는 플랑크톤이나 갑각류인데 갑각류는 아스타신이라는 붉은 색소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갑각류를 주식으로 먹는 홍학의 몸이 붉은색으로 변하는 거야. 거기다 홍학의 젖 역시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갓 태어난 새끼 역시 이런 젖을 먹으면서 서서히 몸이 붉게 변하는 거야. 참고로 갓 태어난 홍학의 새끼는 회색의 털을 가지고 있어. 아프리카 탄자니아에는 죽음의 호수라고 불리는 나트론 호수가 있어. 왜 죽음의 호수일까? 이 나트론 호수에는 화산에서 유입된 탄산수소 나트륨이라는 화학물질이 너무 많기 때문이야. 호수가 붉게 보이는 이유도 그 때문이지. 그런데 이렇게 위험한 호수를 서식지로 삼은 유일한 생명체가 있는데 그게 바로 홍학이야. 비밀은 바로 홍학의 길고 얇은 다리에 있지. 홍학의 얇고 긴 다리는 탄산수소 나트륨에 대한 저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수에 들어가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야. 오히려 이런 호수 자체가 천적으로부터의 커다란 방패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홍학에게는 최고의 서식지인 거지. 하지만 다리만 영향이 없을 뿐 다른 부위가 물에 닿으면 다른 생명체와 똑같이 홍학도 목숨을 잃을 수 있어. 홍학은 멸종위기 동물 1급이라서 우리나라에서는 동물원에서만 사육이 가능한 동물이야. 집단으로 무리를 지어서 생활하기 때문에 호수가 있는 우리에서 다 같이 키우지. 이런 홍학 무리에서 우두머리인 수컷을 찾는 방법은 아주 쉬운데 외관상 상태가 가장 엉망인 개체를 찾으면 돼. 우두머리를 차지하기 위한 수컷끼리의 경쟁이 아주 치열해서 엄청 싸우기 때문이야. 동물원에서 홍학 무리를 발견하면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른 동물 친구와 함께 다시 만나자. 그럼 안녕!